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태형 전문가입니다. 오늘 도지코인에 대해서 볼 건데 지금 도지코인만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이 구간에서 거의 이십 퍼센트 이상 어, 이제 시세가 나왔고, 어, 지금 구간에서도 충분히 어, 이 이백 원 물량만 소화가 된다면은 어, 이백오십 원 이 위에 전고점까지 충분히 도달을 할 수 있다라고 저는 보여지고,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이 지지라인이 어디냐, 어, 이걸 먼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현재 구간에서 백칠십오 원이 눌림이 될 가능성이 크고요. 그 다음에 이 앞전에 올라왔던 구간을 잘 보시면은 저점을 계속해서 들어 올리고 있죠. 어, 이 구간에서 지지를 잘 받다 보니까, 자, 리플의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떠냐면은 이 구간에서 올라가지 못하고 있어요. 근데 반대로 도지코인은 어, 백팔십칠 원, 백오십 원에서 지금 일주일 내내 계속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초보자들, 어, 지금 구간에서 이제 매수를 언제 할지 지켜보고 있는데, 어, 여기서 하게 된다면 굉장히 늦는 가격이죠. 늦어도 이 구간에서 눌림을 형성했을 때, 어, 그때 들어가야 되고, 어, 지금 구간에서는 이 밑에서 잡은 사람들의 영역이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방에, 어, 입장하신 구독자분들 전부 다 도지코인 매수 받으셨죠. 자, 백사십칠 원이면요, 여기서 매수를 드렸습니다. 어, 정확히 제가 일주일 전에, 어, 도지코인 영상을 찍고 방에 입장하신 스물일곱 명 정도 되시는데, 어, 이분들 모두 지금 도지코인에 대해서 인증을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게 반매도 한 거예요. 어, 엊그제 반매도를 했고, 어, 지금 구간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지금 수익이 난 상태고, 아직 늦지 않았어요. 어, 왜냐면은 모든 차트는요, 눌림을 형성하고 다시 상승을 이어가기 때문에, 어, 여기서 반등을 하더라도, 어, 전혀 아쉬울 게 없습니다. 어, 많이 올라왔고 이제는 조금씩 눌러주는 단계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 어, 여기 보시면은 많은 분들이 이제 인증을 해주고 있죠. 어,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정도 반매도를 하고 지금 십칠 점 팔 퍼센트 정도, 어, 수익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사십 퍼센트도 이제 보이시죠? 이, 어, 이분은 이제 이 앞전에 더 빨리 입장하셔가지고 지금 구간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어, 수익을 봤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아직 방에 입장 못 하신 분들이 많아요. 어, 위에 상단에 번호 나와 있죠. 자, 공일공 사삼오일 일칠공이로 입장이라고 이제 문자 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다 구독자 방에 초대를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도지코인에 뭐 많이 이렇게 좀 물려 있다, 어, 마이너스를 좀 보고 있다 하신 분들도 부끄러워할 게 없어요. 어, 지금 구간에서는 당연히 수익 보는 사람이 드물 정도로 편집 저와 함께 하지 않으면은, 어, 이 구간에서 잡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 도지코인 뉴스를 좀 보시면요. 현재 도지코인이 상위 십 대 암호화폐 프로젝트를 능가하면서 일간 십 퍼센트, 그 다음에 주간 이십오 퍼센트, 십사 일간 이십오 퍼센트라는 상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 나머지 다른 코인들은 어, 이 정도의 지금 시세를 못 내고 있어요. 그리고 상위 열 개 프로젝트 대부분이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어, 도지코인만 현재 이번 랠리는 일론 머스크가 어, 도널드 트럼프를 위해 칠천오백만 달러를 기부한 것이 주 원인 중 하나로 분석되고 있고, 어, 머스크는 트럼프의 주요 지지자이자, 어, 도지의 열렬한 지지자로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어, 만약에 트럼프가 미국 대선에서 승리할 경우 도지는 대규모 랠리를 경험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커질 거고, 또한 머스크는 정부 효율성 부서, 어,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여기서 이제 제안을 했는데 이 부서의 약자가, 어, 도지와 일치에 더 큰 관심을 모으고 있다는 거. 그래서 이백 원 위로 충분히 갈 수 있다라는 호재를 지금 계속 언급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올라갈 경우 앞으로 큰 상승을 이제 기대를 할 수 있고, 현재 시장에서는, 어, 도지코인밖에 눈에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로 인하여 후속 코인이 충분히 나올 가능성이 커 보이고, 체결량도 거래량도 이번 주 내내 일 등을 하고 있죠. 자, 추세를 봐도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머스크 발언은 상당히 큰 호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머스크가 정보 효율성을 부서를 만들자고 제안한 거는 어, 누구나 다 알고 있겠지만, 현재 구간에서는 어느 정도 결과가 반영된 가격이고, 어, 여기서 더 중요한 호재는 기사 보시다시피, 어, 암호화폐 이거는 이제 밈코인 중심으로 변화가 돼야 된다는 애널리스트 유명하신 분이죠. 자, 무라드 마흐무도브, 어, 이 사람이 최근 밈코인에 대한 입장을 선회하면서, 어, 암호화폐 시장은 점점 더 밈코인 중심으로 변할 것이다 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어, 이에 대해서 매체는 도지코인과 시바이누가 커뮤니티 힘으로 성공을 거둔 사례처럼, 어, 밈코인도 높은 투자자 참여율로 강세를 보이고 있고, 특히 비트코인 방-, 반감기와 결합된 디지털 자산 시장의 주기적 특성이 밈코인 슈퍼사이클 가능성을 높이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소셜 미디어의 영향력, 그리고 일론 머스크와 같은 유명인 언급 효과, 어, 벤처 캐피털이 투자한 알트코인 부증 등과 같은 요인이 밈코인에게 새 기회를 제공하고 있고, 밈코인 슈퍼사이클이 언급되고 있는 가운데 앞으로의 도지코인 전망과 그리고 후속코인이 계속해서 나오는 현재의 시장을 여러분들이 정보를 받길 원하신다면 공일공 사삼오일 일칠공이 여기로 입장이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혹시라도 도지코인에 물려 계신 분들 어, 부끄러울 거 없습니다. 망설이지 말고 어, 문자 주시면은 하루에 스물다섯 명에서 서른다섯 명 정도 입장을 하고 계신데 한 분 한 분 구독자방 초대해서 현재의 투자 내역 다 상담해 드릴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